자, 오늘 먹어볼 거는요. 어, 제가 이거 신세계 푸드에서 받았는데 보노보노 마리네이트 연어 스테이크인데 종류가 네 개가 있어요. 하나가 타이 소스, 이거는 우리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멕시칸 소스.
저희가 오늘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
네. 멕시칸 소스. 오, 야, 이거 흐른다, 흐른다.
이, 이, 어, 이게 이게 뭐죠?
토마토 올리브 소스. 토마토 올리브 소스입니다. 저는 사실 세 개가 온 줄 알았는데 아빠가 아침에 몰래 하나 먹었더라고요. 일단 한번 까보겠습니다.
멕시칸.
응, 멕시칸. 오, 와, 씨, 뭔데 이거. 비주얼 작살을 한다. 그리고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제 학생 친구. 이 타, 이게 멕시칸 소스. 어, 일단 입으로 물을 헹구고, 어, 입으로 물을 헹구고, <laughs> 물, 물을, 물으로 <laughs> 입을 헹구고.
소믈리에.
왜 니만 나오네. 아, 이게 옆으로 살짝 가라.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그러면은 뭐부터?
나는 그럼 우리 멕시칸 먼저 해보자. 이런데 별론가요? 나 저는 무조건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. 아, 약간 간이 좀 덜 된 것 같은데? 우리가 가해를 먹어서 그런가?
음?
너무 기대했나?
이게 소스 맛이
약하다.
색깔은 되게 진한데.
음. 음, 어, 여기 또 소스 이렇게 딱 잘 발라요. 하니까 뭐 먹으면 안 돼. 연어 스테이크를 제가 태어나서 이거 먹기 전에 딱 한 번 먹어봤는데 언제냐면은 수능날 먹어봤어.
음,
수능날 왜 먹었냐면 수능을 치러 갔는데 옆자리에 중학교 때 제일 친했던 놈이 내 옆자리에 온 거야.
네,
오.
수능날. 망했다. <laughs> 근데 보통 수능날은 이제 배부르면 잠 오니까 집에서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싸주잖아, 밥을.
네.
근데 우리 엄마가 뭐 그날은 웬일인지 소고기 볶음에 치킨에다가 볶음밥을 막 제대로 해줬어.
음,
그래가지고 근데 그 옆자리 친구가 보니까 연어 스테이크를 가지고 온 거야. 정신 나가면. <laughs> 수능날. <laughs>
뭐지?
아, 독특하다.
그래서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.
어차피 수능 제대로 칠 생각 없었던 거 아니에요?
제일 빨리 잤을걸. <laughs> 아니, 중간으로 갈수록 일단 간이 돼 있네.
맛없지는 않다. 그냥 싱겁.
근데 이게
그러니까 뭔가 확, 확 맛있다고 말할 순 없다 아직. 솔직히.
난 확실히 연한 생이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어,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 주의긴 한데 약간
중간엔 간이 돼 있어.
아, 이게 무슨 맛이지?
약간 고등어 맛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스테이크라 해서 우리가 너무 많이 기대를 한 것 같아.
그래도 전자레인지에만 돌리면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게
어, 사 분. 그럼 요거 일단 요거 두 번째로 요거 먹어봅시다. 요거는 약간 후추 같기도 하고 요 양념이 후추, 후추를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난 이게 낫다.
음.
근데 이게 접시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양념 싹 제대로 바르면은 또 밸런스가 괜찮을 것 같은데.
아, 이거 육천 원 좀 하네. 육천, 육천구백 원?
한 개에?
음, 그러면은 일반 구천구백 원, 구천 원.
마리네이드 세트로 하면
뭐가? 아, 네 배. 아, 근데 이렇게 계산했을 때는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음식 같은데 한 개 이천 원이면은 뭐라 해야 되나? 식감이 약간 조금 질긴 느낌이 있어. 어, 약간, 어.
푸석푸석하고.
약간 집에서 생선구이 해먹는 느낌?
음,
이 신세계 푸드는 참고로 그 제일 많이 들은 질문이, 근데 이 신세계 푸드이기 때문에 이마트에만 팝니다. 신세계 계열 회사만.
아,
그 신세계 백화점 이런 데 안에 마트 그거 가면 또 있고. 사람 입맛이 싱거운데 적응이 되는 걸 수도 있다. <laughs> 전체적인 총점을 한번 우리가 한번 매겨보자.
음,
점.
네, 사 점 칠 점 줄게요.
요거는 요거 이 맛이 멕시칸 소스.
음, 멕시칸 소스.
에, 사 점 오 점 줄게요.
오, 후한데?
어, 너무 후한, 너무 후한데?
한번 음. 이유를 들어봅시다.
아, 먹으면 먹을수록 간이 된 것 같아서.
어, 그건 궁금하다.
음,
일단 짜오면 다 맛있으니까.
음. <laughs> 아, 얘는, 얘는 리뷰 방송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 얘는 리뷰 방송하면 안 되겠다.
둘 다?
예?
둘 다 그 이유라고?
예.
간이 돼서 먹을수록.
음,
어지 너는?
저는
같은데. 어, 맞아.
예, 토마토 맛은 안 난다.
약간 그 진짜 오일 파스타에 들어가는 그 양념에다가 연어 스테이크 이런 느낌이야.
음,
그, 음, 멕시칸은 삼 점 이 점.
음,
음, 올리브는 삼 점 삼 점. 이유는 사실 이 점 이, 이 점 삼인데 일단 신세계 푸드라는 <laughs> 이유로 가산점 일 점 들어갔고. 무슨 뭐 여기까지 할까?
네. 그러면 맛있게 먹었고요.
<laughs> 맛있게 먹었고요.
구독? <laughs> 이런 거 해야 되나요? 구독? 좋아요. <laughs>
이제 선생님 손가락이 올라온다.
구독과 <laughs> 좋아요. <laughs>